손녀만 맡기고 사라지는 며느리 얘기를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오늘 제 속마음을 털어놓고 싶어서 나왔어요. 어제도 며느리가 전화했어요.
어머니, 급한 일이 생겨서 한 시간만 봐주세요.
한 시간이라고 했는데 벌써 다섯 시간째예요. 네 살 손녀가 계속 할머니, 엄마 언제 와? 물어보는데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저 나쁜 시어머니인가요? 물론 손녀는 예쁘죠. 정말 사랑해요. 근데 제가 벌써 칠십이 넘었단 말이에요. 아침에 무릎이 아파서 깨는데 하루 종일 아이 뒤따라다니면 저녁엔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요. 그런데 며느리한테 힘들다 말하면
그럼 어디 맡겨요? 잠깐 맡기는 것도 눈치 봐야 돼요?
이렇게 말하며 서운해할 것 같아요. 아이 키우는 게 힘든 건 알아요. 저도 아들 키우면서 시어머니 도움받았으니까요. 근데 제 시어머니는 오십 대였어요. 저는 지금 칠십이에요. 이십 년 차이라고요. 제일 속상한 건 며느리가 잠깐만요 하고 가면서 아이 기저귀나 간식도 안 챙겨와요. 그럼 제가 마트 가서 사야 하는데 손녀 데리고 마트 가는 것도 힘들어요. 작년에 아는 할머니가 손자 돌보다가 계단에서 넘어져서 입원했어요. 그때부터 저도 무서워요. 만약 제가 아이와 함께 있다가 갑자기 쓰러지면 어떡하죠? 며느리한테 솔직히 말하고 싶어요. 일주일에 한두 번만 미리 말해줘라고. 근데 그러면 또 시어머니가 차갑다고 뒤에서 말할까봐 무서워요. 아들한테 말하자니 또 부부싸움 날까봐 걱정되고 손녀는 정말 사랑해요. 하지만 제 체력도 제 인생도 소중해요. 이게 너무 이기적인 생각인가요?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 어떻게 하고 계세요? 저만 이런 마음인 건 아니겠죠? 며느리야, 혹시 이 영상 보면 이 시어미 마음도 좀 헤아려 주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